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일일생부터 사월 오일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월 일일생 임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유쾌하고 쾌활한 밝은 모습을 보여줌. 남들이 바로 알아낼 수 없는 내면에 드러내지 않는 자존심과 고집이 강함. 감이 좋아서 상황 파악을 감으로 알아차리고 이해관계를 조절 잘할 수 있다. 종교적 가치, 구원, 영성에 관심을 두기 쉽다. 공부 머리보다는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더 뛰어나다. 자만하는 자화자찬이 성격이다. 겉으로 볼 때 활달하나 내면에는 좌절이 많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무슨 일이든 지나쳐 실패하게 됨 모든 경쟁에 강하다. 그 결과로 매사 순조롭게 일을 진행해 나감. 사월 이일생 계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들이 볼 때 겉으로는 알 수 없을 정도로 신비한 느낌을 준다. 머리 회전이 빠르고 편법을 잘 찾아내어 일을 해결한다. 일처리는 치밀하며 대인관계는 부드럽다. 타성에 적게 되면 유독 더 나태하거나 게으를 수 있다. 과시욕이 강하여 치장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하고 싶은 말은 어떻게 해서든지 꼭 하는 경향이 있다. 매사에 침착하고 마음은 개방적이며 활달하다. 공부 잘하고 가끔 거짓말도 잘한다. 예리한 통찰력을 갖고 있어 금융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성격이 저돌적이고 앞만 바라보아 실패하는 기상, 건강이나 재산에 타격을 입음. 일의 진행에 장애가 자주 발생하며 진척 속도가 느림. 사월 삼일생 갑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 자존심이 강하다. 침착한 편이지만 고집이 있다. 믿음이 강하며 남에는 지지는 싫어한다. 선입견이 강하다. 소박한 것에서 만족을 느낌.
성실하고 꼼꼼하다. 행동보다는 말이 먼저 앞선다. 재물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착실한 성격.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인간관계에서 남들보다 이별이 잘 생기는 편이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 많다. 처세를 잘해 적이 없는 편? 사월 사일생 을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현실주의자로 실용적인 것을 중요하게 한다. 가치판단, 대의명분을 중요하게 본다. 성견지명이 있다. 상식이 있고 생각이 많은 편이다. 성격이 유한 편이나 고지식할 수 있다. 보수적인 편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밝고 화려하다. 낙천적이다. 모든 일에 자기중심적이다. 성질이 급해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다. 추진력이 있어 리더십을 발휘한다. 기분파이다. 감정 기복에 따라 업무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순식간에 잘 된다. 대인관계가 좋으며 남의 힘을 이용하여 뻗어나간다. 사월 오일생 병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부당한 것을 잘 참지 못한다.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주 고독하다. 일처리는 원만하고 융통성이 있는 편이다. 입이 무거운 편은 아니다. 안정적인 직장에 잘 적응하는 체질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밝고 화려하다. 기분파이다. 감정 기복에 따라 업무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충성심과 복종심이 두터움으로 조직이나 직장 생활에 적합. 직장 생활이 맞지 않으며 조직 내에서 두각을 나타내기가 어려움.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